안녕하세요. 오늘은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 십일월 실거래 내역 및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십일월 실거래 가격 및 매도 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십일월 십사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십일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팔십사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 유월 달에 십삼 층이 이십일억에 신고되면서 이십삼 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거래 유형을 보면 직거래 형태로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오 년도 시월 달에는 십삼 층이 사십삼억 천만 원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십일월 삼일자로 사 층이 사십일억 오천만 원에 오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매물대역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쪽, 낮은 쪽으로 정렬해보면 이십칠 동의 중층 남향이 매매 사십이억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동의 오 층 남동향도 매매 사십이억 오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이십일 동의 칠 층 남동향은 매매 사십삼억 오천만 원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동의 십일 층 남향도 매매 사십삼억 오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은마아파트 팔십사 타입 매물대역은 하단이 사십이억부터 상단 사십삼억 오천의 매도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위치는 서울 강남구 대치동이며 총 이십팔 개 동 사천사백이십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저, 최고 십사 층까지 있으며 천구백칠십구 년도 팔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육팔 대가 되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삼 점 칠 건, 전체적으로 마흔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이십일억대가 나왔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이 점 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오억 천만 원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사억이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십팔 점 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월평균 일 점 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이십삼억 구천만 원대로 전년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삼 점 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사억 천만 원대로 전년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상승 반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는 월평균 이 점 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칠억 이천만 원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삼억 천만 원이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십이 점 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월평균 이 점 오 건, 총 스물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십육억 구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삼십억대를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대략적으로 한 구억 정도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삼십오 점 육 퍼센트가 폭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일 년간 거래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부터 이십오 년도 십일월 달까지를 보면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엔 이십구억대에서 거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일월 달과 이월 달에는 삼십억대에서 거래가 됐으며 삼월 달 거래 건수가 다섯 건 거래되면서 삼십삼억 삼, 삼십삼억 사천만 원대까지 전월 대비 팔 점 이 퍼센트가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월 달에는 삼십이억 오천대로 전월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조정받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월 달 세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십육억대, 유월 달에는 삼십구억대, 칠월 달에는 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사십일억대로 사십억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구월 달에는 사십억 육천대, 시월 달에는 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사십이억 구천오백만 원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십일월 달 한 건이 사십일억 오천대에 나오면서 전월 대비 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 기준에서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급격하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칠월 달 이후에는 완만한 상승을 보이다가 십일월 달에는 조정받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은마아파트 타입별 최고가, 최저가 내역 및 월별 매매 건수 알아보겠습니다. 최고가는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최고가인데 이십오 년대 타입 중에서 최고가를 모두 갱신했습니다. 칠십육 타입 같은 경우는 최고가가 삼십칠억 이천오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사십삼억 천만 원의 최고가를 보였습니다. 최저가는 이십삼 년도에 최저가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연도별 매매 건수를 보면 이십삼 년도에 백육 건, 이십사 년도에 육십 건이 거래됐으며 이십오 년도 일월에서 시월 달까지는 오십칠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월별 매매 건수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일, 사분기에는 한 건씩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그 이후에는 보통 여덟에서 아홉 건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 두 건 거래된 이후에 거래 건수가 증가하면서 이십오 년도 삼월 달에 열세 건이 거래되면서 가장 거래 건수가 많았습니다. 그 이후에는 거래 건수가 감소하면서 팔월 달에는 한 건도 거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시월 달 현재까지 일곱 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 현재 한 건이 거래됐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